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드디어 아파트를 계약을 했습니다.
와,
아직 계약은 안 했죠. 오늘 계약을 하는 날인데, 네,
잔금 치르는 날이야. 계약은 오래전에 했죠.
오랜 시간 또 집도 알아보고 여러 군데 둘러보면서 결국에 이렇게 집을 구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후보지군이 몇 군데 있어가지고 인터넷으로 볼 때랑 너무 지금 괴리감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계약도 하고 이전 집도 한번 보여드리고 어떻게 생겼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인테리어의 과정들도 조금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테리어를 3주 정도 하게 될 건데 중간중간 와서 어떻게 변해가는지 좀 이렇게 before랑 애프터랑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네, 계약을 먼저 잔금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잔금을 치르고 현재 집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아저씨랑 또 인테리어 사장님이랑 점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도 같이 보도록 하시죠. 그럼 잔금 치르고 올게요. 계약을 앞둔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까?
내 집이다!
와,
너무 신이 납니다.
제가 오랫동안 되게 걱정을 했거든요. 이 순간을 되게 오랫동안 기다려왔어요. 이 돈을 준비하는 과정도 생각보다 쉽지 않았고, 그래서 빨리 얼른 계약을 끝내고 싶습니다.
<laughs> 얼른 이제 빈 집도 한번 보고 싶고,
그니까 눈치 보여서 잘 못 보겠더라고. 또 코로나 시국이라, 그치?
그때 짐이 가득가득 했었기 때문에.
괜히
이거 필름이죠, 다 여기가.
네.
그다음에 앞으로는 큰 거고.
가볍게.
그리고 이쪽에가 이제 옷방이 될 겁니다.
네, 옷방
옷방은 이제 붙박이장으로 세팅이 될 거라서,
양쪽을 싹 다 붙박이장으로 바꾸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죠.
주방, 예쁜 주방이 나왔습니다.
주방도 싹 바꿀 거기 때문에 예쁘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주방 쪽 베란다인데 여기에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냉장고가 들어갈 거예요. 여기 굉장히 꽉 차게 넣을 건데 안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야 돼서 책장 넣고 뭐 그럴 거예요.
과연 좁지 않을지. 나서 책이,
애기 짐도 애기 책이랑 이런 것도 여기다 놓고 할 겁니다. 아, 여기는 화장실.
네,
화장실도 싹 올수리를 할 거라서 마지막 안방.
그 다음에 마지막 거실, 안방, 요렇게까지가 이제 저희가 새로 이사올 저희의 new house입니다. 과연 어떻게 바뀔지 좀 공사하는 것도 보면서 가끔가끔 와서 찍을 거니까 한번 과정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짜잔. 사실 별거 아닌데 이사하는 아래 윗집한테 주고 싶어서 샀습니다.
네. 공사 때문에 시끄러워서 이거라도 좀 메모 적어서 갖다 두려고요.
죄송하지만 조금만 참아주세요. 배선 작업하고 있어, 배선. 우리 다 매립등이라 구멍 뚫려 있고 우리 목공할 것들을 좀 적어오셨네. 신기하다. 내려간다.
조명 나갔네.
화장실 되게 낯설어. 두 번째 집 점검입니다. 한참 위야.
왜 이렇게 안 보여?
뭐가 좀 들어와 있네?
그러니까. 불 켤 수 있지?
불 켤 수 있지.
잠깐만. 어떻게?
불을 켜봐.
아니, 불이 없어.
아, 불이 없어. 불이 맞다. 불이 없어. 우리 집 지금.
응?
여보, 우리 집 지금 불이 없어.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응.
지금
난 조명 있는 줄 알았어.
저도요. 아무 생각 없이 밤에 왔어요. 그쵸?
응. 어이.
요렇다. 지금 요 정도 현재다.
이렇게 다 했대.
아니, 저번에 와서 봤는데.
아, 그랬니?
철거하고 와서 봤잖아.
아, 맞다.
요 정도까지 했다 정도.
여기 타일 가요?
네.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고
아, 당연히 제일 좋은 데 됐어.
다음 주에 한번 다시 와봅시다.
그래.
안녕.
네, 저희는 드디어 오늘 무슨 날이죠?
인테리어 공사가 끝난 날입니다.
네, 인테리어 공사 끝난 날이라 이사는 내일 모레 예정이고 오늘은 인테리어가 다 마감된 걸 한번 보러 왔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마감이 됐는지 한번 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시죠. 두둥탁. 일단 지금 사실 조금 안 된 부분도 있지, 사실 뭐.
내일 이제 입주 청소를 하기 때문에 아직 좀 지저분한 상태긴 하지만 대충 어느 정도까지 이제 인테리어가 됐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중문은 있어서 이걸 유지를 하고 톤만 그레이 톤에서 우드 톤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현관 쪽에 선반장도 있었는데 여기도 같이 필름 시공을 부탁드렸어요. 그리고 현관 문도 베이지 톤으로 톤을 맞췄습니다. 현관 바닥 타일은 테라조 무늬의 타일로 포인트를 약간만 넣어줬고요. 신발장도 제작을 했는데 아래는 띄움 시공을 해서 간접등을 넣어줬어요.
거실과 방들은 모두 마루와 벽지를 통일하였습니다. 마루는 우드색 강마루로 조금 더 무거운 색상을 택하였고, 벽지는 화이트색 실크 벽지를 활용하였고, 문 역시 전부 하얀색으로 통일하였습니다. 집을 좁아 보이게 했던 조명들은 모두 철거하였고, 방과 거실 모두 매립등으로 설치하여 넓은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샤시는 유지하였고, 거실과 베란다를 이어주는 도어만 터닝 도어로 교체하였습니다.
기존 주방도 지저분한 상태는 아니었지만 저희가 색상을 변경하는 작업을 했어요. 흰색과 우드를 활용해서 바꿔봤고요. 주방이 조금 작은 편이어서 기역자 아일랜드 형태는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거실과 좀 분리되는 느낌을 원해서 파티션을 올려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상부장을 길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중앙 부분이 답답해 보이지 않게 오픈장을 만들어줬고요. 상부장 아래쪽에 있는 타일은 베이지색 격자 무늬의 타일을 사용해서 따뜻한 느낌을 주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제일 안쪽에는 인덕션과 식기세척기를 빌트인할 수 있도록 별도의 자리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주방 쪽 베란다의 경우 건조기 자리를 만들기 위해 세탁기 자리 위에 있던 상부장을 제거하였고, 냉장고 역시 베란다로 이동 예정이기 때문에 단을 높여서 이동이 편리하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거실 베란다와 마찬가지로 양쪽 베란다 동일하게 탄성 코트와 타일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좁고 긴 구조의 작은 방은 옷방으로 활용하기로 했는데요. 전체 붙박이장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양쪽 붙박이장 사이에는 3단 서랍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각 붙박이장은 개인의 용도에 맞게 맞춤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마지막 화장실의 경우 포세린 타일을 활용하여 시공하였고 전면의 벽의 경우 긴 격자무늬 타일을 부착하였습니다. 화장실 제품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통일하여 구매하였고 거울장은 위로 열리는 플랩장을 선택하여 시공하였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원래 살던 집에서 나와가지고 저희 이제 이사 올 집으로 이동을 했고, 저희가 짐이 좀 들어오고 본격적으로 여기가 정리가 되면은 저희가 랜선 집들이 영상을 찍어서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인테리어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